주식 투자는 어떤 종목을 언제 사서 언제 팔 것인가, 종목 선정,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이 끝이다. 심플하죠? 심플하다고 해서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내가 주식 경력 1년, 2년, 3년 차 미만이다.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을 뼛속까지 이해하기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걸 이해하신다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 이런 확신이 생기고 앞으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못된 희망이 현실적인 목표로 바뀔 것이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시간과 열정, 수업료까지 가치로 환산한다면 1,000만 원 정도는 거뜬히 자부할 수 있는 투자의 기준입니다. 네, 어그로 절대 아니니까 이 영상만큼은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먼저 시청을 하시고 오늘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셨다는 가정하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코스피 무릎, 바닥, 그리고 2000포인트 발바닥이다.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고, 삼성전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LG 에너지솔루션까지 세 종목 저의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는데, 이제 언제 팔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이 매도 기준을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매도가 어려운 이유는 기준이 없거나 또는 욕심 때문이다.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는 겁니다. 매도 기준은 심플하죠. 매수와 동시에 화살은 날아가고 결과는 그저 확률 싸움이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겨놓고 싸워라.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고 매수 타이밍이 승패를 결정하죠. 매도는 그냥 하는 겁니다. 물론 말이야 쉽지 이론과 실전은 다르죠. 그래서 요거까지만 이론 설명 드리고 실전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실전 들어가기 전에 요 기준을 먼저 확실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내가 스캘핑이냐, 단타냐, 스윙, 중장기냐, 이런 기준도 없이 그냥 단타 치다가 물려서 막 기업의 가치를 찾아요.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틀린 것이다. 애초에 매수 전부터 기준을 딱 잡고 가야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이건 정답이 없는 겁니다. 투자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제 기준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기준을 세우셔야 되는데, 자, 돌파의 기준, 기준봉이다. 강력한 돌파력, 장대 양봉의 확신이죠. 네. 이 종목 선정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최소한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갈 것이다. 이 아랫꼬리의 확신이 매수 기준이고, 이 아랫꼬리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떨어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 나고 두세 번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산은 우상향할 것이다. 이것이 누적 수익의 확신이죠. 따라서 이게 중요합니다. 자, 스캘핑은 요게 분봉 차트예요. 분봉 차트에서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는 겁니다. 자, 단타는 이게 일봉 차트예요. 이게 일봉 차트에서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는 거고, 스윙은 이게 월봉 차트.
네, 스윙은 이게 월봉 차트다. 그러면 중장기는 이게 연봉 차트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해가 안 된다면 일단 선암기 후이해 일단 외우세요. 뒤에 가면 다 이해가 됩니다. 자, 스켈핑, 단타, 스윙, 중장기, 분봉, 일봉, 월봉, 연봉 차트에서 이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요거 매도 기준을 잡았는데, 뭐 어떤 종목을 언제 살 것인가, 이 종목 선정 기준과 매도 기준이 뭐 스캘핑이랑 장기 투자가 같지는 않겠죠. 기준의 역치값을 높여라. 이게 연봉 차트예요. 연봉 차트에서 장대 양봉 또는 아래 꼬리를 확신하려면 그만큼 강력한 돌파력, 그만큼 강력한 돌파력을 선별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바로 가치투자죠. 이 가치투자와 트레이딩의 차이를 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가치투자는 주가는 기업의 내재가치로 귀결한다. 결국 이 내재가치란 실적이죠. 주가는 실적으로 귀결한다. 그러니까 이 실적의 돌파, 실적의 장대 양봉, 이 실적의 기준봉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실적이 빵 1,000억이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2천억, 3천억 터질 기업인지 아니면 그냥 한순간 반짝하고 말 기업인지 요거를 판단을 해서, 아, 이건 돌파다. 이제부터 실적 계속 상승한다. 돌파에 대한 확신이 딱 있다면 연봉 차트에서 눌림목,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연봉 차트에서. 네, 이해되시나요? 트레이딩은 뭐 차트, 수급, 모멘텀 이런 시황을 통해서 F, 돌파력이죠. 자, 한마디로 투심이다. 투자의 심리, 상승의 이유, 기대감이죠. 기대감. 이 기대감으로 장대 양봉을 찾고 이 장대 양봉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아래꼬리 지지라인 찾아서 그냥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떨어지면 손절하는 거고. 네, 뭐 여기까지가 이론이고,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면 저는 단타 계좌와 계좌 두 개로 나눠서 운영을 하는데, 사실 막 복잡하게 분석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뭐 어차피 정답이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코스피 2000 발바닥이다 기준 잡아드렸는데 뭐 여기 2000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뭐 아무도 몰라요. 워렌 버핏도 모른단 말이죠. 그러면 뭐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고, 뭐 분할 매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분할 매수를 한다면 뭐 2차 매수를 할 것인지 3차 매수를 할 것인지 2대 3대 5로 분할 매수를 할 건지 1대 1대 1로 분할 매수를 할 건지 뭐 이런저런 생각하면 머리 터지죠. 그래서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 단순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지킬 수 없는 기준이 무슨 소용이냔 말이죠. 단순해야 확신이고 확신이 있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건 12주 정찰병이고, 반년을 기다려서 매수했고 절반 수익 챙기고 여기서 매도 못하고 내려와서 재매수하고 수익 챙기고 매수가 동일하게 다시 재매수했는데, 자, 코스닥 지수 저점이 뚫렸죠. 코스닥 지수는 저점 뚫리고 폭락하는데 얘는 버텨주고 있죠. 그 이유가 뭘까요? 강하다는 거죠. 매수세가 강하다. 버텨주길래 여기서 비중 추가해가지고 오늘 다시 수익 구간으로 들어왔는데, 이걸 이제 언제 팔아야 될까? 이론적으로 코스닥 1등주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이겨놓고 싸워라. 뭐 스캘핑을 치든 단타를 치든 뭐 스윙을 치든 장기 투자를 하든 종목 선정에서 이겨놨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아무 데서나 대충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더라도 떨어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것이 누적 수익에 대한 확신이죠. 뭐 월봉 차트에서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면 이게 스윙이죠. 그리고 이건 연봉 차트. 연봉 차트에서 1음봉, 2음봉 떴으니까 뭐 내년에는 양봉이다. 또는 내려오더라도 아래꼬리 달고 올라갈 것이다. 따라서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쏘면 이게 이제 가치 투자가 되는 거죠. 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최대 실적 돌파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 1등주 삼성전자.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여기서 매수하고 수익 챙기고 지금 재매수해서 물려 있는데 5만원 2차 매수 댕이 죽이에요. 이 월봉 차트에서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거고, 또는 자, 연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연봉 차트 뭐 아래꼬리 달고 올라갈 것이다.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아싸리 뭐 가치 투자. 삼성전자 10만전자 가자. 뭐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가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10만 원을 간다라는 확신이 있어봤자 이 5만 원 기다리는데 5만 500원에서 그냥 올라가 버리네? 닥쳤던 개신세죠. 설령 5만 원 잡았어. 잡았는데 10년 후에 10만 원 가요. 그러면은 내가 1억을 투자해도 1억 버는 건데 10년에 1억 벌어서 언제 부자 됩니까? 아, 그래서 한국 주식으로 같이 투자하는 거 아니다. 트레이딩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어라? <laughs> 못 샀는데 슝 올라가 버려요. 이러면 이제 또 뭐 매도가 어렵네 어쨌네 하는 건데, 어차피 이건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LG 에너지 솔루션 요거는 이제 단타로 공략을 했는데 오늘 이 양봉 캔들에서 치고 빠지고 사고 팔고 스캘핑 끝! 매수, 수익, 손절, 탈출, 탕. 단타를 치든 월봉 차트에서 뭐 스윙으로 끌고 가든 뭐 5년 10년 바라보고 가치 투자를 하든 뭐가 더 유리할지는 정답이 없는 문제고, 워렌 버핏도 제롬 파월도 바이든도 몰라요. 고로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수많은 투자의 기준들이 존재하겠지만 그 기준들 가장 최상단에 있어야 될 기준이 확신이고, 결국 그 확신은 이론적으로 시장 수익률을 뛰어넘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네. 삼성전자 10만 전자 간다. 그런 확신이 있더라도 이게 언제 갈 것인가? 내가 스캘핑이냐, 단타냐, 스윙이냐, 중장기냐, 뭐 2차 매수를 할 거냐, 3차 매수를 할 거냐, 신용 몰빵을 할 거냐, 아싸리 현금 들고 코스피 2000까지 기다릴 거냐, 뭐가 더 유리할지, 뭐가 더 정답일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따라서 결론은 우리가 주식투자, 뭐 재테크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부자들이 여윳돈으로 재테크를 하는 겁니다. 워렌 버핏조차도 복리의 마법이 아니라 이게 인지도의 마법이다. 주식으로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 주식으로 사업해서 더 많이 벌었고, 워렌 버핏도 이럴진데 금융소득이 근로소득을 앞선다? 이건 부자들 이야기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자들 흉내 내면서 막 영업하고 책 쓰고 강의하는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근로소득이 핵심이란 뜻이죠. 따라서 너무나도 식상하지만 인생은 로또다. 장난이고 한방이다. 한 방에 훅 가는 거죠. 주가는 기업의 내재가치로 귀결한다. 결국 최고의 가치 투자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네, 매도가 어려운 이유는 자명하죠. 욕심 때문입니다. 100만 원으로 1억을 벌려고 하지 말고 1억으로 100만 원을 벌어보세요. 매도가 쉬워질 겁니다.